예, 우리는 성경을 읽으면서 참 어, 이것을 왜 어, 우리가 알아야 되지 하는 그 부분을 지금 읽고 있습니다. 뭐 어떻게 잡아가지고 어떻게 버리고 뭐 이렇게 하고 있는데 어, 이것이 얼마나 중요한 의미를 알고 있는지를 어, 우리가 다시 한번 새기면, 아, 그래서 이 성경에서 이렇게 기록되어 있구나 하는 걸 생각을 듭니다. 어, 예배는 굉장히 중요하죠. 예배는 어, 생명이라고 하고 있지 않습니까? 예배의 모든, 우리가 드리고 있는 예배의 모든 기초는요, 제사의 그 모든 것들을 기초를 두고 있습니다. 어, 그것을 우리가 어, 바르게 아는 게 굉장히 중-, 중요합니다. 제사의 이 모든 기본 정신을 바르게 알 때 우리는 바른 예배를 드릴 수 있는 예배가 된다는 것을 우리는 알아야 됩니다. 오늘 우리, 어, 읽은, 어, 이 부분은, 어, 지난번에 말씀 나눈 것 같이 이어서 번제에 관한 말씀을 계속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어, 번제라는 이, 어, 이 자체는 뭔가 하면요, 올려드린다, 어, 올라간다, 이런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왜 이런 의미를 가지고 있는가 하면요, 어, 이 제물을 가지고 불을 태워가지고 그것이 올라가는 이러한 것으로 표현되기 때문에 올라간다, 올린다, 이런 의미가 되어 있기 때문에 번제가 그런 식으로 번제가 드려지게 된다는 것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어, 이 번제의 제물 이 자체는 종류가 다양합니다. 어, 수송아지, 그 다음에 수양, 순염소, 어, 여기는 수컷으로 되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비둘기는 암수가 되어 있지 않습니다. 근데 이걸 통해서 뭐를 보여주고 있는가 하면요, 제물의 어떠한 크기가 중요한 것이 아니라는 겁니다. 제물이 나는 없기 때문에 나는, 어, 이 제사를 드릴 수 없다, 이것이 형성되지 않는다는 겁니다. 형편에 따라서 드리면 된다는 겁니다. 형편이 송아지를 드릴 수 있으면 송아지를 드리면 되고, 비둘기를 드릴 형편밖에 안 되면 비둘기를 드리면 되는 거라는 겁니다. 내가 송아지를 드릴 형편인데 비둘기를 드려서는 안 되는 거예요. 형편에 따라 드리는 거예요. 하나님이 주신 분량만큼 내가 드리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어, 이 제물 이 자체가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데 그렇게 장애가 되지 않는다는 거. 그래서 우리는 제물 때문에 뭐 하나님 앞에 나가서 제사를 드릴 수 없다, 이런 것들이 형성되지 않는다는 겁니다. 그리고 드리는 이 방법 자체는요, 먼저 헌제자, 제물 드리는 헌제자가 이 제물을 여호와 앞에 가지고 옵니다. 하나님 앞에 가져오고 난 후에, 어, 지난번에 함께 나누지만은요, 안수를 합니다. 안수를 하는 것이 뭡니까? 내 죄가 이쪽으로 제물에게로 전가되어지는 겁니다. 전가되어지는 이 안수를 합니다. 그리고 난 후에 그 헌제자가 제물을 이제 죽입니다. 죽이면 피가 나겠죠? 그 피를 받아가지고 제사장에게 드립니다. 제사장은 그 피를 받은 것을 가지고 이제 제단에다가 사방에다가 뿌립니다. 뿌리는 이러한 의식을 합니다.
그리고 난 후에 이제 번제자가 계속해서 각을 뜨고 그 모든 것들을 가죽을 벗기고 이 모든 것들을 하고 나면, 그리고 다 씻고 나면 이제 제사장이 그것을 불에 태우는 그러한 어 이제 그것을 합니다. 그래서 불에 태우면 남지 않을 정도로 깨끗하게 싹 태워버리는 이러한 것이 바로 번제가 된다는 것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럼 번제 왜 드리고 있는가? 번제의 목적의 두 가지는요. 첫 번째 속죄입니다. 속죄의 의미를 가지고 있고요. 어, 두 번째는 뭔가 하면 이 번제 이 자체가 헌신을 표현합니다. 피를 흘려가지고 피를 뿌리는 거 속죄입니다. 그 다음에 헌신은 뭔가 하면요, 제물을 깨끗이 태워가지고 완전히 제거해버리잖아요. 어, 그것이 헌신의 표현으로 나타나고 있다는 겁니다. 이 두 가지의 목적을 가지고 드리는데요. 이 번제에 관해서는 성경에 약 한 이십 번 정도가 나옵니다. 이십 번 이상 정도 나와요. 나오는데 이 번제는 굉장히 중요한 제사입니다. 이 번제가 어, 왜 중요한가 하면요, 이 번제는 어, 노아도 이 번제를 드렸고요, 아브라함도 이 번제를 드렸고, 아, 그 다음에 이삭도 이 번제를 드렸습니다. 다윗도 이 번제를 드렸고, 성경의 중요한 인물들은 그 모든 순간, 모든 뭐 중요한 그 고비마다 그 이 항상 이 번제를 드렸던 걸 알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번제는 굉장히 중요한 것이라는 것을 우리가 분명히 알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아, 이제 번제를 드릴 때에 이제, 어, 우리가 생각해야 될 중요한 것이 있어요. 이것을 통해서 우리는 예배의 정신, 우리가 어떤 자세를 예배를 드려야 되는가, 어떤 모습으로 예배자가 되어야 되는가, 이게 여기서 나타나는 거예요. 이제부터는요. 어, 이제 뭔, 뭔가 먼저요. 번제물을 때 이제 번제물을 각을 뜨고 어, 이제 그 하는 모든 것들 뭡니까? 다 색, 죽인다는 거예요. 번제물을 죽인다는 거예요. 피를 흘려서 이 모든 것들을 죽도록 한다는 거예요. 이건 뭘 이야기하고 있는가? 이 내가 죄 때문에 죽어야 될 것이 대신 제물이 대신 죽는 것입니다. 어, 반드시 죽어야만이 제물이 될 수 있어요. 죽지 않으면 제물이 될 수 없다는 것을 우리에게 분명히 보여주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이것은 여기서 이제 중요한 예배 정신이 나옵니다. 예배자가 될 때는 예배자는요, 내가 죽어야 됩니다. 내가 죽어야 됩니다. 내가 죽을 때에 참된 예배자가 되는 겁니다. 내가 살아있는 상태로서는 예배자가 될 수 없어요. 제물이 살아가지고 펄쩍펄쩍 뛰고 있는데 무슨 그것이 제물이 될 수 있나요?
우리는 하나님 앞에 우리 자신이 하나님 앞에 산 제사를 드리는데 산 제사가 되기 위해서는요, 우리가 죽어야 됩니다. 무엇이 죽어야 됩니까? 나의 옛 사람이 죽어야 됩니다. 옛 성품이 죽어야 됩니다. 나의 어, 옛 습관들이 죽어야 됩니다. 이 모든 것들이 죽어야 됩니다. 무엇이 죽어야 됩니까? 나의 옛 고집들이 죽어야 됩니다. 나의 이기심이 죽어야 됩니다. 나의 헛된 마음들이 죽어야 됩니다. 나의 야망이 죽어야 됩니다. 나의 모든 어, 것들이 아, 정말 죽지 아니하고는 하나님 앞에 참된 제물이 될 수 없다는 사실을 우리는 잊지 말아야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어, 이러한 것들이 내가 철저하게 죽어질수록 나는 참된 제물로서 하나님 앞에 드려줄 수 있다는 것을 우리는 분명하게 기억해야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바울은요, 어, 자신이 어떻게 하고 있습니까? 나는 날마다 죽노라. 나는 날마다 죽노라. 아, 이것은 은혜를 깨달은 자만이 아는 거예요. 은혜를 깨달은. 죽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 깨달은 자만 아는 거예요. 이것을 모를 때는 내가 왜 죽어야지? 죽는 것의 은혜를 모를 때 죽는 것 자체는 굉장히 부담스러운 거예요. 죽는 것의 은혜를 알 때에 우리는 죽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알게 된다는 겁니다. 내가 죽지 아니하면요, 내 안에 그리스도가 살지 않아요. 내가 죽어야만이 내 안에 그리스도가 사는 거예요. 나의 희망은 무엇입니까? 내 이 모습 이대로는 멸망 상태밖에 없습니다. 내 이 모습 이대로는 아무런 희망이 없어요. 그런데 나에게 희망이 될 수 있는 건 뭡니까? 내 안에 성령님이 사실 때, 내 안에 주님이 주인 되실 때에 나에게 희망이 있는 거예요. 내가 죽는 게 얼마나 축복됐다는 것을 우리는 분명히 알아야 된다는 겁니다. 우리는 날마다 날마다 내가 죽는 것이 은혜라는 것, 내가 죽는 것이 큰 축복이라는 걸 알아야 됩니다. 그래서 내가 날마다 내 안에서 뭐가 죽어야 될 것인지를 날마다 살펴보는 게 참 중요해요. 뭐를 살아있는 것을 찾아내야 됩니다. 아, 이 놈이 살아있어가지고 어, 정말 하나님 앞에 내가 드리는데 방해되는 거네. 그걸 찾아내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어, 내가 정말 하나님보다 더 사랑하는 거, 이런 것들이 다 죽어야 돼요. 세상에 속한 어떤 마음들이 죽어야 됩니다. 그래야만이 하나님의 은혜가 나한테 온전히 임할 수 있는 거예요. 그리고 실제적으로 내가 죽어야만이, 그래야만이 가정이 살아요. 가정이 살아요. 내가 죽어야만이 교회가 살아요. 여러분, 막 교회에 어떤 사람이 살아가지고 사람이 막 주도하고 이런 교회는요, 살아있는 교회가 아니에요. 사람이 다 죽고, 그리고 주님이 사셔서 역사하는 교회가 살아있는 교회입니다. 그것이 진짜 복된 교회예요. 가정에도 똑같아요. 가정에서 막 그냥 사람이 살아가지고 사람의 소리가 막 그냥 크게 나오면요, 그거는 행복한 가정이 될 수 없어요.
가정에서는요, 사람은 죽고 주님이 살아있는 가정이 될 때, 이것은 모든 것이 똑같아요. 우리가 살아가는 모든 삶의 현장이 다 똑같아요. 죽어지는 곳에 주님이 살게 되고 주님이 역사하고 주님이 그 속에서 일하심을 우리는 경험하게 된다는 것을 우리에게 분명하게 보여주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 이제 중요한 원리가 또 나오고 있어요. 두 번째 원리가 어, 십삼 절에 보면요, 뭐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까? 십삼 절에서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그 내장과 정강이를 물로 씻을 것이요. 그 제사장은 그 전부를 가져다가 제단 위에 있는 번제를 드리지니 화제라. 여호와께 향기로운 냄새니라. 이게 뭡니까? 내장과 정강이를 물로 씻을 것이요. 깨끗하게 해야 된다는 겁니다. 깨끗하게 해야 됩니다. 더러운 상태로 하나님 앞에 드릴 수 없다는 것을 여기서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다는 것을 우리는 알아야 된다는 겁니다. 깨끗하게 씻지 않으면요, 번제물이 될 수가 없어요. 우리의 이 예배를 드릴 때에 우리는 정결한 마음, 깨끗한 마음, 모습을 우리가 하나님 앞에 가지고 있을 때에 그 예배가 열납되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예배, 우리가 드리는 예배 앞부분에 어, 이제 참회의 기도가 있잖아요. 참회의 기도. 내가 이 더러운 모습, 세상에서 여러 가지 더러워지고, 어, 여러 가지 세상에서, 어, 이 문제가 되는 여러 가지 하나님 보시기에 합당하지 못한 것을 지금 씻는 작업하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 내가 드리기에 너무 더럽고 추한 모습입니다. 내 주님의 보혈로 날 씻어 주시옵소서. 성령의 불로 나를 태워 주시옵소서. 지금 이렇게 우리는 기도하는 거예요. 거룩하신 하나님은요, 죄와 함께 하시지 않습니다. 죄 속에는 하나님이 함께 역사하지 않아요. 우리가 하나님 앞에 예배를 드리는데 죄악된 것을 가득히 품고 여러 가지 죄악된 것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나가면 하나님은 그 예배를 받지 않아요. 그 예배 속에 역사하지 않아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깨끗하게 우리는 씻어야 된다는 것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우리의 심령의 더러운 죄악을 깨끗이 씻어버리지 아니하면 번제물이 될 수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깨끗이 씻을 때에 그것이 진정한 번제물이 될 수 있다는 것을 우리는 알아야 됩니다. 여기서 우리가 번제를 드릴 때에 먼저 할 일과 나중 할 일이 있어요. 어머, 이 중요한 어, 제사, 이 중요한 예배 빨리 드려야지. 아무리 급해도요, 바늘을, 바늘 귀에다가 꽂아야지 바늘을 옆으로 묶어가지고 할 수 없어요.
아무리 급하더라도 먼저 할 일과 나중 할 일이 있어요. 우리가 깨끗하게 정결한 마음을 가지는 것이, 그것이 바로 하나님 앞에 빠르게 예배가 열납되어지고 바르게 예배드리는 그러한 것이 된다는 것을 우리는 알아야 된다는 것입니다. 중요한 예배를 할지라도요, 무엇보다도 하나님이 싫어하는 것들을 정리하는 게 중요해요. 제단에 제물을 드리려다가 형제와 화목을 할 일이 생각나거든. 어떻게 하라는 겁니까? 빨리 예배 드리고 가서 화목하라, 이렇게 하고 있습니까? 아니에요. 순서가 화목하고 와서 예배 드리라는 거예요. 이 순서가 그래야 되는 거예요. 예배가 정말 중요하잖아요. 중-, 아무리 중요하더라도 그 상태로는 하나님 예배 안 받기 때문에 먼저 할 일이 화목하는 거, 이것이 더 중요하다는 겁니다. 다투고 원망 들을 만한 일들, 원수 맺는 일도 있으면 그거 풀고 와서 예배 드리라는 겁니다. 그것이 예배를 하나님이 받으시는 예배가 된다는 것을 알아야 됩니다. 우리 속에 막 마음에 막 누가 싸워서 분이 가득 찰 때 그것은 해결해야 돼요. 안 될 때는요, 뭐 멀리 떨어질 때는 전화라도 해가지고 어 내가 잘못했다고. 그래야, 왜냐하면 이 중요한 예배를 헛되게 만들지 않기 위해서요. 우리는 중요한 것을 손해보지 않기 위해서 그렇게 해야 된다는 것을 우리에게 분명하게 보여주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예배를 드릴 때에 이사야서 오십구 장 이 말씀을 보면요, 굉장히 중요한 말씀이 계속 나오고 있어요. 오십구 장 이제 보면 어, 오십구 장 한번 일 절에서 삼 절 한번 보도록 할게요. 오십구 장 일 절에서 삼 절, 자, 한번 같이 봅니다. 여호와의 손이 짧아 구원하지 못하심도 아니요 귀가 둔하여 듣지 못하심도 아니라 오직 나의 죄악이 너희와 너희 하나님 사이를 갈라놓았고 너희 죄가 그의 얼굴을 가리어서 너희에게서 듣지 않으시게 함이니라. 어, 이는 너희 손에 피, 에, 너희 손가락에 죄악이 더러워졌으며 너희의 입술은 거짓을 말하며 너희 혀는 악독을 말함이라. 자, 악독을, 그 이러한 것들이 해결되지 않으면요, 하나님께서 이걸 받지 않는다는 거예요. 이게 정리가 되는 것이 가장 중요하다는 것을 분명하게 말씀을 해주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 이사야 육십육 장 십팔 절에도 마찬가지예요. 육십육 장 십팔 절에도 똑같이 그렇게 말씀해 주고 있다는 것입니다. 어, 육십육 장 십팔 절이 아니네요. 예. 예, 죄송합니다. 이거 구절을 잘못 찾아놨네요. 예. 시편 육십육 편 십팔 절 한번 찾아보시겠습니다. 시편 육십육 편 십팔 절.
네, 자, 같이 읽습니다. 내가 나의 죄악을 마음에 품었더라면 주께서 듣지 아니하시리라. 자, 죄악을 품고 있는 상태를 하나님 안 들으신다는 거 우리에게 분명하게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깨끗하게 하고 예배해야 하나님께서 받으시는 예배, 하나님이 들으시는 기도가 된다는 것을 우리에게 분명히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사야서 어, 일 장 십일 절에도 마찬가지입니다. 이사야서 일 장 십일 절 이 말씀에서도 똑같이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호와께서 말씀하시되 너희의 무수한 제물이 내게 무엇이 유익하뇨? 나는 숫양의 번제와 살찐 짐승의 기름에 배불렀고 나는 수송아지나 어린 양이나 숫염소의 피를 기뻐하지 아니하리라. 이것을 기뻐하지 않아요. 왜 기뻐하지 않는다는 거? 십삼 절에서 계속해서 이야기하고 있어요. 십삼 절에서 일 장 십삼 절. 어, 이제, 어, 그 모든 것들이 분명히 이사야서, 이제 이사야서 일 장 십삼 절에서 분명하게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이사야서 일 장 십삼 절. 자, 같이 읽습니다. 헛된 제물을 다시 가져오지 말라. 어, 내가 가증히 여기는 것이 월삭과 안식일과 대회로 모이는 것도 그러하니 성회와 아울러 악을 행하는 것을 내가 견디지 못하겠노라. 지금 여기에서요, 견디지 못하겠노라, 이 말은 공동번역에서 막 구역질이 난다는 거예요. 너희들이 지금 현재 뭐 이 모든 것들을 가져오는데 이 모든 것들을 죄를 가득 품고 가져오는 거 내가 막 그것 때문에 구역질이 난다고 그렇게 지금 현재 표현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어, 이사야서 일 장 십오 절에서도 계속해서 말씀을 하고 있어요. 어, 이제 이 모든 것들을 그런 상황에서 올 때에 너가 기도할지라도 기도 안 듣는다는 거예요. 예배도 안 받고 기도도 안 듣는다는 거예요. 우리가 하나님 앞에 깨끗한 모습으로 나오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우리에게 분명하게 보여주고 있음을 우리는 알아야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 앞에 예배 드릴 때에 우리의 몸과 마음을 깨끗한 상태로 가지고 오는 것 참 중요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어 이제 주일을 앞두고는 우리가 예배에 성공하기 위해서는요, 주일을 앞두고는 우리의 몸을, 우리의 마음을 하나님이 정말 기뻐받은 제물이 되는데 방해되는 게 뭔가, 내가 정리해야 될 것이 뭔가, 내가 하나님이 기뻐한 제물로 내가 문제될 것이 없는가, 이거를 살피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럴 때에 우리는 하나님이 받으시는 그 예배, 예배 받는 건 굉장히 중요합니다. 하나님이 예배를 받아야만이 우리가 은혜를 누리고 예배를 받아야만이 우리가 사는 거예요.
어, 이 예배가 얼마나 중요한지를 알아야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그 예배를 위해서 우리가 내가 제물로서 어떤 모습이 돼야 되는가, 깨끗한 제물이 되는 것이 중요하다는 것을 우리에게 분명하게 보여주고 있다는 것입니다. 아, 그러면서 이제 또 중요한 또 원리가 또 하나가 있습니다. 무엇인가 하니까요. 어, 이것은 이 모든 것들을 불살라 이제 태우는데 십삼 절 말씀입니다. 십삼 절 말씀 우리 같이 한번 보겠습니다. 같이 봅니다. 그 내장과 그 정강이를 물로 씻을 것이요, 제사장은 그 전부를 가져다가 제단 위에서 불살라 번제를 드릴지니 이는 화제라 여호와의 향기로운 냄새니라. 아멘. 자, 번제물, 제물을 모두 불살라 다 없애버립니다. 이 제물을 완전히 불살라 가지고 남아있는 것이 하나도 없습니다. 이건 뭡니까? 전적으로 하나님 앞에 번제는 다 드리는 거예요. 뭐 화목제 이런 것은 어, 드리고 난 후에 같이 막 나눠 먹고 이렇게 해요. 그런데 이거는 번제는 제물이 남아있지 않아요. 싹 모든 것들을 다 불태워버리는 이러한 상태가 되어지게 된다는 겁니다. 우리가 번제를 드릴 때 이 자세는요, 하나님 앞에 온전한 헌신의 자세가 되어야 된다는 겁니다. 하나님 앞에 온전. 나라는 존재라는 것이 남으면 안 된다는 겁니다. 하나님 앞에 무엇을 기대하는 것이 되어서는 안 된다는 겁니다. 내게 주신 은혜가 너무 크기 때문에 나는 이 상태로, 이것으로 모든 것들이 은혜가 너무 크고 너무 감사하고 감격스럽습니다. 이것으로 오늘 내가 드리는 자세가 되어야 된다. 그럴 때 하나님께서 모든 우리에게 필요한 모든 걸 아시고 또 더 필요한 것을 채우시는 하나님이시라는 겁니다. 어, 나라는 것이 모든 것들이 사라져야 되는 겁니다. 이 번제를 통해서 나라는 것이 사라지지 않고는 하나님이 기뻐하는 예배가 되지 않는다는 것을 우리에게 분명하게 어, 밝혀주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 번제에 있어서 또 중요한 하나의 또 원리가 있습니다. 피는 제단 사면에 뿌렸다고 말씀을 드렸죠. 피는 제단 사면에다가 다 뿌리는 그러한 것으로 나타나고 있습니다. 어, 피는 왜 뿌려야 됩니까? 어, 피는 생명입니다. 그래서 이 피는 생명이고 피 흘림이 없은 즉 죄사함이 없는 이러한 것이기 때문에 이 흘린 피에 대해서는 이 모든 것들을 제단에다가 다 뿌리는 그러한 것으로 나타나는 것입니다. 이건 뭡니까? 나의 생명을 온전히 주님 앞에 드린다는 겁니다. 나의 생명은 주님 앞에 속했다는 것을 지금 고백하고 있는 것이 된다는 것을 우리는 알아야 한다는 겁니다. 우리 찬송가 이백십삼 장에 이렇게 되잖아요. 나의 생명 드리니 주여 받아 주셔서. 이 찬양하고 있잖아요. 그러한 찬양과 마찬가지로 이 지금의 제단에다가 피를 뿌리는 것은 주님, 내 생명 주님에게 속했습니다. 내 생명은 주님 것입니다 하고 드리는 이 자세로 뿌리고 있다는 것을 알아야 됩니다. 어, 이것은 그냥 단순히 속죄의 의미 그 이상의 것으로 연결되어지고 있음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나의 생명을 주님 앞에 드렸다. 이것은 뭘 또 의미하고 있는 겁니까요? 나의 생명을 주님에 드렸다는 것은 내 생명을, 내 삶을 내 마음대로 살아서는 안 된다는 겁니다. 헛된 것에 내 삶을 허비하고 낭비해서는 안 된다는 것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내가 이렇게 주님 앞에 바른 자세로 드려지게 될 때에, 그럴 때에 어, 내가 모든 삶이 달라집니다. 내가 어디다가 생명을 걸고 살아가느냐에 따라 가지고 그 사람의 인생관, 가치관이 달라집니다. 여러분, 무엇에다가 생명 걸고 살아가고 있습니까? 바울은 살아도 주를 위해, 죽어도 주를 위해 주님 앞에 생명 건 삶을 살았습니다. 나는 무엇에다가 생명을 거느냐에 따라서 거기에 나의 가치관이 다 들어가 있습니다. 나의 인생관이 그 속에 다 들어가 있습니다. 나의 신앙관이 그 속에 다 포함되어 있습니다. 내가 어떤 신앙인가, 나의 생명을 어디다가 두고 있느냐, 여기에 따라 모든 것들이 달라지게 된다는 것을 우리에게 분명하게 보여주고 있다는 겁니다. 우리의 생명을 주님 앞에 온전히 드릴 때에, 주님 앞에 온전히 내어 맡길 때에 주님께서는 우리의 모든 삶을 책임지십니다. 현세와 내세, 저 영원한 것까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가장 좋은 걸로 허락하시고 책임져 주시는 하나님이심을 우리는 믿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제물에 타는 냄새는요, 결코 좋은 냄새 아니에요. 제물 타는 게 뭐가 그리 좋은 냄새입니까? 좋은 냄새가 아니지만은 그러나 향기로운 냄새를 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하나님께서 이 제물을 통하여서 우리의 모습을 보기 때문이에요. 우리의 자세를 보기 때문이에요. 우리가 죽어지는 것을 보고, 우리의 헌신을 보고, 우리의 생명을 주님 앞에 드리는 것을 보기 때문에 이제 향기로운, 하나님이 기뻐 받으시는 향기로운 제사라고 인정하시는 거예요. 우리의 이 예배가 정말 이 번제를 통하여 하나님이 기뻐 받으시는 향기로운, 하나님이 열납하시는 그러한 예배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